확대해드릴게요. 음. 해볼게요. 잘 보이시죠? 솔분해기, 미방마, 미장공, 에디, 황망. 오!
개토님 추천업 감사해요.
오, 영국권? 이거 좀 비싸지 않나요? 저 가격 좀 이따 한번 볼게. 처음 떴어, 저거. 청명한 루시드솔, 금원 오십 퍼센트, 삼억이야? 어. 화려한 자쿤. 오, 뽀송 라이딩 구십일이고요. 어제 통 넣었는데 답장이 안 왔다. 저한테? 아, 나이트 일삼사오에서? 놀라운 자쿤, 미약공, 악공이고요. 미방공, 방공, 놀라운 벨룸, 황망백퍼, 순백, 악공. 오! 오, 대박! 야, 삼십 개 가서 라이딩 지금 두 개 나왔어? 오, 대박, 지금? 악세날 마리오스크를 좋고요. 미방마, 글퀸. 헉! 뭐야! 이건 얼마야? 이거 얼마야? 잠깐만, 이거 봐야 돼, 이거는. 잠깐만. 와. 칠억. 칠억, 일단 칠억 먹, 먹었고, 칠억 벌었고, 그 다음에 뽀송 하늘 다람쥐 여기 얼마냐? 이억. 이억, 사억에다가 십일억, 지금 십일억. 와, 지금, 지금 십일억이야, 십일억. 골드애플 지금 이득 봤어요. 지금, 지금 완전 이득이야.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지금 백 개 깐 거, 백 개치 해서 백 개치. 어. 십일, 아니구나. 지금 메소시대 엄청 올랐으니까 또 까, 생각해보자. 와, 여기 지금 팔천 원대 하거든? 팔천 원이니까, 와. 본전치기 했는데?
야, 본전치기 벌써, 해, 벌써 해서 서른네 개 까서. 와, 씨. 야, 지금 벌써 본전치기 했다? 자, 더 까볼게요. 이거 그냥 부담 없게 까, 까도 되겠네. 벌써 본전치기 해가지고. 어. 자, 노론. 페이스 페인팅. 그래도 욕심 좀 내보자. <laughs> 벨룸, 혼줌, 노론, 액세서리 마력스크롤 좋구요. 순백, 기운찬 불킨, 미약공, 미패공, 기운찬 작품이고요. 악공, 강인한 작품, 레시피, 미약막, 아. 자, 제가 지금까지 골드애플 까면서 위작품이 보이기 시작하면 멸망하던데, 느낌이 안 좋습니다. 위작품이 떴다는 거는 이제 끝났다는 거거든요. 이제 운이 끝났다는 거야, 이건. 자, 노론, 노론, 펫공, 순맥. 아, 보, 보이십니까? 그래서 위작품 또 나왔죠? 아, 경매장 안 가고 그냥 쭉 깔 걸 그랬어. 솔분해기, 식물가방. 와! 대박! 와, 이거, 이건 또 얼마야? 이건 또 얼마야? 이어센서 얼마야? 오억, 대박. 오억짜리. 야, 지금 벌써 십육억 벌었다. 지금 십육억 벌었어, 여러분. 십육억이요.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지금 벌써 십육억이에요. 이어센서 클립. 자, 십육억 벌었고요, 지금. 벌써. 정리 한번 가자. 오, 매그노스 소울 조각 나왔어요. 대박. 저 안드 기대는 거예요. 자, 벌써 십육억. 칠십 개 가서 십육억. 지금요? 백오십 제 강화권. 십오 성짜리. 하늘 다람쥐 라이딩 영구권 두 개. 요, 요렇게만 해서 십육억이야. 그 다음에 액세서리 마력 스크롤 두 개 더 있거든? 요거까지 계산하면 더, 더 되지. 자, 갑니다.
레시피, 불킨, 황망, 익스트림 벨트, 금혼, 놀금혼, 미펜마, 순백, 소울분해기, 식물가방, 화려한 불킨, 악공, 순백, 황망, 황망 백퍼, 황망 백퍼도 꽤 하거든요? 에픽, 심볼, 노론, 노론, 혼줌, 오, 애잠, 애잠도 나쁘지 않죠? 퍼플 펜던트, 방어구 마력, 의자 가방, 익스트림 벨트, 은장, 노론이고요. 자, 노론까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백 개 깠는데, 완전, 그냥 한 이백, 지금, 그냥 다 이득이야. 지금 그냥 막 해도 돼. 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자, 백 개 또 이어서 까볼게요. 안 보고? 아, 안 보면 너무 빠르다고 사람들이 같이 보자고 그래서 안 돼. 같이 봐야 돼, 같이. <gasps> 이건 얼마야? 이건 얼마야, 이거는? 와, 이억. 이억이야, 이억 지금. 지금 이억 합니다, 여기. 나 지금 십, 십, 얼마지? 십팔억. 지금 십팔억? 십팔억치? 몰라, 너, 야, 골드애플 이렇게 잘 뜬 적 처음이야. 아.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래, 폭죽, 폭죽에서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지. 의자 나올 수 있습니다. 해먹 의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기원찬 불킨 혼줌, <clears throat> 메이플 리프, 노론, 유니크 심볼이고요. 빛나는 벨룸, 미장공, 메이플 리프, 에디, 벨룸의 솔, 노론, 해장비 마력, 피코, 피카피카 라이딩, 아, 파카파카 라이딩, 자리가 없대요. 뭐, 뭐 버리지? 저거 분해 좀 할게요. 개안 뜬다고? 지금 엄청 잘 떴는데? 오, 시그너스 소울 조각. 시그너스의 매그, 야, 대박인 거는 소울 조각도 시그랑 매그 나왔어. 오, 대박이다.
아, 오칠이 소울. 이거 자리가 없는데 어떡하지? 본주님 자리가 없거든요? 이거, 이거 버려. <clears throat> 어떡하냐? 일단 까볼게요. 준서 가방 또 안 열려서 저게. 헉, 이야, 코잼? 코잼 게이득? 코잼도 한 칠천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지금. <clears throat> 야, 펜먹이도 버려. 식물 가방, 의자 가방, 노론, 메이플리프, 블러드 마스크. 아, 자, 유니크 서큘레이터. 이거는 얼마 안 하거든요. 일단 저거 놔둘게요. 황망, 불킨, 노론, 페이스 페인팅, 불킨. 자, 위자쿰 하나 또 나왔습니다. 황망, 강력한 자쿰, 화려한 자쿰, 메이플리프, 피코, 연꺼불 조각, 미펜마.
깝깝한 놈님 추천업 감사해요.
아, 또, 하, 자꾸 해먹 의자 나오는데? 자, 에픽 심볼이고요. 순백. 자리가 없어.
강우호님 추천업 감사해요.
아, 그래도 후우님 참 감사합니다. 자리가 없어서 어찌냐? 본주님 위자쿰 버릴까요? 위자쿰은 얼마 안 하긴 하거든요? 일단 마기 버리고. 창고 풀이에요. 위자쿰 그럼 버릴게요.
음, 위자쿤 버리고. 아, 원래 위자쿤 안 버리는데 위자쿤 버렸네. 뭐야, 자리가 없대. 아하. 이거 치운 가방 버릴까요? 황당 깜짝 쿠폰 이거 버려야겠다. 솔 가방, 익스트림 벨트, 인챈터. 오, 위벨! 야, 위벨도 비싸거든요? 노론, 노론, 금혼, 에픽 심볼, 광물 가방, 강력한 벨룸, 노론, 식물 가방, 페이스 페인팅, 펫공 스크롤 요것도 비싸고, 미펫마, 미펫공, 솔 가방, 노론, 노론이고요. 미, 미방공, 애잔. 자, 유니크 서큘레이터 또 나왔습니다. 어떻게 이득 받냐고요? 좀 이따 알려줄게. 제 손해 아니에요. 완전 대박 났어요. 카리아이네. 아니, 스물네 개 마무리 될 것 같아. 자, 남은 거 벌, 할게요. 피코, 펫공, 미양마. 와, 보, 토리님!
닉네임이다님 추천업 감사해요.
토리님! 어, 욕심이 과하시네. 추천 고마워요. 노론, 미펫공, 이미 이득인데. 가방 안에 가방을 넣을 수 있어? 피코, 자쿤, 아, 또 위자쿤 나왔어요. 금혼, 미약공, 악공. 오, 위, 위대한 벨룸 또 나왔어. 대박. 야, 위벨룸 또 나왔다? 와, 그냥 완전 이득 봐서 진짜 이득 봤어, 이거는. 위르시 안 떴는데, 위르시 말고, 서, 그 중간중간 짤짤이 계속 많이 떴어요.
노론, 순백, 강인한 작품, 솔분해기까지. 자, 그러면 뜬 거 정리해드리면요. 보여줄게. <coughs> 아우, 목 아파. 이벨이 삼천칠백이야. 코잼 볼게. 코잼이 오천오백. 봐봐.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자, 이어 센서 클립 오억이고요. 요거 오억. 그리고 악세사리 마력 주면서 이억. 요거. 코잼 오천오백. 요거 한 개당 이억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억이고요. 그리고 백오십 제 스타버스 십오 성 강화권 칠억. 요거 나왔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요런 거, 스크롤류. 요거 팔면 돈 좀 돼. 백공. 백공도 비싸고. 황망 백 퍼센트. 그래, 완전 이득 봤다니까? 그냥 막 가도 됐어, 지금. 아까 전에. 한 백 개도 안 까고 이득 봤지. 이백 개 값 훨씬 넘었지. <clears throat> 와, 근데 나는 대리
님 추천업 감사해요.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파크님. 해봅시다. 로얄 갈게, 로얄.
이수혁이 국님 추천업 감사해요.
아. <clears throat> 그래, 처음부터 스, 스카우트 날 수 있어. 그렇지. 자, 스라벨 망토. 하트 선글라스. 명찰 반지. 다 내 거야, 의자. <laughs> 야, 이거 좀 심각한데? 잠깐만. 아! 어, 뭐라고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명찰 반지 교환권. 프리티 테디. 어, 다행이다. 스라벨 모자 하나. 다 내 거야, 이자. 엔젤릭, 어, 요것도 좀 비싸지 않나요? 요것도 묵혀놓으면 오, 오, 비싸더라고. 어. 메가폰. 애용이 보따리. 명, 말풍선. 맹 얼굴. 메가폰 다섯 개. 스카프 장갑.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그만해. 애용이 보따리. 아, 자, 스라벨 모자까지 나왔습니다. 자, 스라벨 세 개 나왔네요, 세 개. 스물세 개 까서 세 개. 하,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어, 너도. 피스 두 번 하라고요? 뭘, 뭘 해줄까요? 모자 해드릴까요? 네. 망토 모자 있는데. 네, 꺼냈어요. 신발? 뭐 해줄까요? 모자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자, 피스 해볼게요, 그러면. 모자 한번 해달래. 요렇게 해줄게, 요렇게. 여기 피, 폰 앞에 있더라고. 간다. 낙원보다는 설아에쿠가, 음, 더 좋지. 아! 한 번 더 합니까? 수호 기사 모자. 요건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망토, 망토랑 모자. 망토랑 모자 뭐 넣을까요? 음. 망토 오케이. 자, 요걸로 갈게요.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아니, 저거 스카니아 루나 이야기예요. 간다. 잘 떠야 되는데.
오! 마라벨. 마라벨 나왔어, 마라벨. 볼게요. 지금 다 켜놓고 주무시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어. 자, 이제 큐브 하러 갈까? 큐브 갑시다, 이제.